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광주 하계 유니버시아드 유치를 둘러싸고 6년 전 한 시민단체가 활동비 내역을 공개하라며 광주시를 상대로 정보 공개를 청구했는데요. 1, 2심에 이어 대법원 역시 예산 내역을 투명하게 공개하라고 판결했습니다.
전국적으로 국제대회 유치를 둘러싼 정보공개 청구 소송이 잇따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유호윤 기자입니다.
To the city of Kazan.
2013 하계 유니버시아드 대회 유치에 실패했던 광주광역시. 당시 유치위원회가 활동비를 부적절하게 사용했다는 제보를 받은 한 시민단체는 100억 원이 넘는 활동비 가운데 12, 27억 원의 집행 내역에 대한 정보 공개를 청구했습니다. 하지만 광주광역시는 외교관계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며 공개를 거부했고 지난 2008년 시민단체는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수많은 제보가 들어왔었죠. 이걸 저희는 서류로 확인해야 되겠다 싶어서 재판에 계속 응했던 건데.
1심과 2심 재판부 모두 시민단체의 손을 들어줬지만 광주광역시는 항소와 상고를 거듭했고 소송 6년 만에 대법원이 상고를 기각하면서 유치활동에 사용한 예산 내역을 공개하라는 판결이 확정됐습니다. 이번 판결로 광주시는 유치활동비의 집행용도와 영수증 등 다소 민감한 증빙 서류도 공개해야 합니다.
공개 범위가 이렇게 딱 지적이 됐기 때문에 그것까지는 개인 정보가 아닌 이상은 공개를 할 그런 계획입니다.
국제대회 유치활동비를 공개하라는 국내 첫 판결은 비슷한 국제대회 활동비에 대한 공개 요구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공개 결과에 따라 적지 않은 파장이 예상됩니다. KBS 뉴스 유호윤입니다.